사회는 여러 가지 차별에 대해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지만 에이즈 환자 차별은 아직 만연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국내 에이즈 감염 환자 이백팔 명을 대상으로 한 실태조사에서 차별당하고 있다고 응답한 수는 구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아니라고 답한 환자의 수는 겨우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에이즈 환자는 사회적인 차별을 많이 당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에이즈 환자에 대한 사람들의 오해와 편견 때문입니다. 오해 일. 에이즈는 접촉만 해도 전염된다? 에이즈는 주로 혈액이나 정액을 통해 감염됩니다. 절대 일상생활에서의 접촉 등으로는 감염되지 않습니다. 오해 이. 에이즈는 성관계를 통해서만 전염된다? 에이즈는 성관계를 통해 전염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혈액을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는 의외로 전염률이 낮으며 질성교 시 감염 가능성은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오해 삼. 에이즈에 걸리면 반드시 죽는다? 많은 사람들이 에이즈에 걸리면 반드시 죽는다고 생각하지만 최근 다양한 치료제의 개발로 일찍 병을 발견한다면 에이즈 환자로의 진행을 장기간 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에이즈 환자를 차별하고 있으신가요? 당신의 편견이 새긴 에이즈 환자의 고통을 지워주세요.